똑바로 앉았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게 해주시고 또 가족의 아침을 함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환절기에 날씨가 이제 쌀쌀해지고 아주 더웠던 여름이 지나갑니다. 주님, 환절기에 저희가 또 건강에 조심하고 주님 뜻대로 살아가고 또 활기차게 보낼 수 있게 저희가 더 신경 쓰고 또 좋은 날씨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건강할 수 있게 스스로 몸을 잘 가꾸고 또 잘 지킬 수 있게 해주시고 오늘 하루를 살 때에도 오늘 주신 말씀대로 말씀 묵상하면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빠, 엄마, 노아, 노엘. 다니엘 팔 장. 벨사살이 왕이 된 지 삼 년째 되는 해에 나 다니엘은 환상을 보았다. 전에 본 것에 이어 두 번째 환상이었다.
그 환상 속에서 보니 내가 엘람 지방의 수도인 수산성의 울레 강가에 서 있었다.
눈을 들어보니 강가에 숫양 한 마리가 서 있었다. 그 숫양의 뿔은 두 개였는데 뿔 하나가 다른 뿔보다 더 길었다. 긴 뿔이 짧은 뿔보다 늦게 나와 하나는 빨리 자랐다.
뿔이 더 빨리 자랐다.
내가 보니 그 숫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해 들이받는데 아무 짐승도 그 앞에서 맞서지 못했다. 또 아무도 그의 손에서 다른 짐승을 구해내지 못했다. 무슨 일이든 하고 싶은 대로 했으며 매우 강해졌다.
양이 엄청 자기 마음대로 했나 봐. 내가 이것에 대해 생각하고 있는데 숫염소 한 마리가 서쪽에서부터 오는 것이 보였다. 이 숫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두 눈 사이에 뚜렷하게 잘 보이는 커다란 뿔 하나가 있었다. 그가 온 땅을 두루 다녔는데 그 발이 땅에 닿지도 않을 정도로 빨랐다.
이 숫염소가 성난 모습으로 두 뿔 달린 숫양, 곧 내가 강가에서 본 그 숫양을 들이받았다.
내가 보니 숫염소가 숫양을 공격하여 숫양의 두 뿔을 부러뜨렸다. 숫양은 숫염소를 숫염소를 막을 힘이 없었다. 숫염소가 숫양을 땅에 넘어뜨리더니 발로 짓밟았다. 아무도 그 숫양을 숫염소에게서 구해내지 못했다.
그 숫염소는 점점 더 강해지더니 그때 그 큰 뿔이 부러지고 대신 뚜렷하게 잘 보이는 뿔 네 개가 사방을 향해 자라났다.
다시 뿔이 앞, 뒤, 옆으로 이렇게 자랐나 봐. 네 개가. 어떨 것 같아? 노엘이도 뿔이 나면? 안 좋을 것 같아?
자를 거야.
그러다가 그중 하나에서 다시 작은 뿔 하나가 자라났다. 그 뿔은 남쪽과 동쪽과 아름다운 유다 땅을 향해 크게 뻗어나갔다.
그 작은 뿔이 하늘에 닿을 만큼 자라더니 하늘 군사들 중에서 몇 명을 땅에 떨어뜨리고 짓밟았다.
심지어 그 뿔이 하늘의 군대 사령관에게 대항할 정도까지 되어서 주께 날마다 드리던 제사마저 못하게 하고 주께 예배드리던 전마저 헐어버렸다.
그 뿔 때문에.
그 뿔, 그 작은 뿔이 하늘에 닿을 만큼
아니, 그 밑에.
심지어 그, 그, 그 뿔, 음, 하나님이 반역하는 일이 일어났고 백성들이 날마다 드리던 제사를 멈추으며 진리는 땅에 내던져졌다. 그 뿔은 하는 일마다 다 성공했다.
그때 두 천사가 말하는 것을 들었는데 한 거룩한 자가 다른 천사에게 물었다. 이 환상 속의 일들이 언제까지 계속되겠소? 날마다 드리던 제사가 금지되고 하나님께 반역하여 멸망을 부르고 성전을 헐고 하늘 군사를 짓밟는 일이 언제까지 계속되겠소?
천사가 내게 말했다. 이 일은 밤낮으로 이천삼백 일이 지날 때까지 계속될 것이다. 그런 뒤에야 성소가 다시 깨끗해질 수 있을 것이다.
그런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이해하려고 애썼다. 그때 사람처럼 생긴 분이 갑자기 일어나 내 앞에 나타났다.
울래 강으로부터 사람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가브리엘아, 이 사람에게 그 환상을 설명해 주어라.
가브리엘이 내가 서 있는 곳으로 왔는데 그가 가까이 올 때에 나는 매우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다. 가브리, 가브리엘이 내게 말했다. 사람의 아들아, 깨달아 알아라. 이 환상은 세상 끝에 관한 것이다.
가브리엘이 말하고 있을 때 나는 땅에 얼굴을 대고 깊이 잠이 들었다. 그러자 그가 내 몸에 손을 대어 나를 일으켜 세웠다.
가브리엘이 말했다. 그 환상을 너에게 설명해 주겠다. 하나님의 진노가 끝난 뒤에 일어날 일을 알려 주겠다.
네, 너가 본 두 뿔 달린
노엘이, 노아가 더 읽어야 돼. 잠깐. 이거 끝까지 읽어야지.
시간.
너가 본 환상은 너 정한 때 곧, 곧 끝날에 관한 것이다.
네가 본 두 뿔 달린 숫양은 메디와 페르시아 왕들이다.
숫염소는 그리스 왕을 말하며 두 눈 사이의 큰 뿔은 그 첫째 왕이다.
그 뿔이 부러진 뒤에 그 자리에 네 뿔이 자라는데 그 네 뿔은 네 나라다. 그 네 나라는 첫째 왕의 나라에서 분열되어 나오지만 첫째 나라만큼 강하지는 못할 것이다.
이 네 나라의, 이 네 나라의 마지막 때, 나, 마, 나라의 마지막 때에 뻔뻔하고 잔인한 왕이 나올 것이다. 많은 백성이 하나님을 할 때 이 왕은 거짓말을 일삼을 것이다.
도원결
다 안 읽었지 않아?
다 읽었어.
이 왕은 매우 강하겠지만 그 힘은 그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다. 그는 무서운 힘으로 파괴할 것이다. 하는 일마다 성공할 것이다. 강한 백성과 하나님의 백성까지 이길 것이다.
그가 꾀를 내어 남을 속이고 스스로 높일 것이다. 그가 평화롭게 사는 백성을 많이 죽일 것이며 왕의 왕이신 하나님과도 싸우려 할 것이다. 하지만 이 잔인한 왕은 사람의 힘이 아닌 다른 힘으로 망할 것이다.
마지막 때에 관해 네가 본 환상은 그대로 이루어진다. 그러나 그 일은 나중에 이루어질 것이므로 그 환상을 비밀로 해 두어라.
나 다니엘은 그 환상을 본 뒤에 매우 약해서 앓다가 다시 일어나 왕이 맡긴 일을 계속했다. 그러나 나는 그 환상 때문에 매우 놀랐고 그 뜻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했다.
아, 맨, 아, 맨. 무슨 뜻인 것 같아, 노아야?
아멘.
몰라?
알 것 같아.
노아를 무슨 뜻인 것 같아?
그 너무 착해지지도 말고 너무 교만해지지 말라는 뜻?
하나님이 어떤 왕이 나와서 사람들을 다 괴롭히고 하나님한테 예배도 못 드리게 한대. 근데 결국 그 왕은 맞아.
죽었어.
그런 일이 아직 안 일어났고 앞으로 일어날 거래. 우리가 하나님 믿는 걸 가지고 핍박을 받거나 하나님 믿는다고 해서 사람들이 괴롭힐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면 그 하나님 믿는다고 사람들이 괴롭히면 하나님 그만 믿으면 되겠다. 그치?
아니?
그러면 안 되지? 맞아, 노엘.
기도를 해.
<laughs> 맞아.
난 해서 다 믿게 우리 학교가.
노엘이 그러면은
그러면 누가 날 괴롭힐 수가 없어.
맞아. 노엘이가 기도하면 되겠다. 대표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다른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괴롭힌, 괴롭혀서 하나님을 믿지 말라, 믿지 않고 싶어도 계속 하나님을 찬양하면 결국 좋은 일이 생기는 거 알- 알게 해주세요. 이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랬습니다. 아멘.
아멘. 아주 중요한 내용이었어, 노엘아.